밀링 사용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이 밀링은 화천 밀링인데 좀 특이한 사항은 이쪽까지는 화천이고 이 하단부까지는 남성 밀링입니다. 몸체는 남성 밀링이지만 특별하게 밀링 사용 요령과는 차이가 없습니다. 우선 밀링은 기본적인 일반 범용 밀링은 우선은 이게 고속, 저속, 그 다음에 저속, 고속, 다시 저속, 고속 1단, 2단식으로 되어 있고, 이거를 레버를 이쪽으로 제끼게 되면은 그 다음에 스타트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. 스타트 1단으로 되고 2단으로 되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것은 내려오는 속도를 조절하는 출량을 조절하는 건데, 천천히 할지 고속으로 할지가 결정됩니다. 이렇게 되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작동을 하기 위해선 레버를 내려주면 이게 서서히 내려오게 됩니다. 근데 이제 지금 이 상태에서 주의해야 될 사항은 이 부분을 잠그게 되면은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기어가 계속 이렇게 걸리고 좀 파손의 우려가 있습니다. 그 점을 염두에 주시면 되고, 그래서 실질적으로 사용을 하실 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, 테이블 이송은 이 테이블 버튼을 켜주시고, 왼쪽으로 갈 때는 이 레버를 당겨 주시고, 오른쪽으로 갈 때는 또 이런 식으로 급이송을 할 때는 이렇게 레버를 당겨주고, 전으로 할지 후로 할지에 따라서 이 레버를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레버는 지금 현재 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으로 된 상태에서 이 당겨주는 레버를 해주시면은 급이송이 되고, 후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후진이 되게 됩니다. 기어 변속을 할 때는 반드시 테이블을 정지를 시키시고 이 부분을 회전을 시켜 가지고 변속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부분을 변속을 해주시면 되고, 그리고 스위치를 ON을 해주시면 됩니다. 상단과 하단은 이 부분으로 상단 스위치, 하단 스위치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밀링에 따라서는 이제 horizontal이 있는 밀링과 없는 밀링이 있는데, horizontal은 이제 고속, 저속 이 레버를 통해서 고속으로 둘 것이냐 저속으로 둘 것이냐 이거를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고속으로 둘 것이냐 저속으로 둘 것이냐 이렇게 결정해 주시면 되고, 그럼 이제 절대로 회전간에는 레버를 만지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각도를 돌려주기 위해서는 이 핸들 볼트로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느냐 오른쪽으로 돌리느냐 결정되는데, 이 부분을 해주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볼트를 풀어주시고 회전을 시키셔야 됩니다. 밀링 사용관에는 이제 디지털이 있는데, 이 디지털은 정확하게 수치를 측정하기 위해서 기본값을 설정하고 X, Y, Z 축을 설정하고 사용하는 밀링입니다. 사용하는 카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